오토바이 헬멧 꿀템 3종 나에게 맞는 헬멧 사용 후기 총정리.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오토바이 헬멧에 선글라스 바이저가 장착된 제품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헬멧 스타일이 flip-up이라 쓰고 벗기 편하고 중량도 1550g으로 가벼운 편이라 착용감도 좋다는 사실. 여름엔 햇빛 차단, 겨울엔 바람 막아줘서 시즌 상관없이 사용 가능함. 남녀 공통 사이즈라 누구나 쓸 수 있고 품질 인증까지 받았으니 믿음직함. 빠른 배송까지 돼서 완전 만족스러움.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모듈형 오토바이 헬멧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헬멧인데도 무게가 1500g이라 무겁지 않고 착용감도 아주 좋아서 장시간 써도 불편함이 없네. 풀 페이스에서 오픈 페이스로 변신 가능하니까 날씨에 따라 조정해서 쓸 수 있는 게 완전 꿀임. 게다가 DOT-EC 인증까지 받았으니 안전성도 믿을만함. 남녀 공용이라 누구나 사용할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Ram3 페드로사 사무라이 하프 헬멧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생각보다 가벼운 1.1kg. 머리에 얹으면 정말 부담없고 오픈 페이스 스타일이라 시원하게 여름 라이딩 가능. ABS 소재로 안전성도 챙기면서 남녀 공용이라 누구나 써도 완전 찰떡임. 품질 인증서까지 있으니 믿고 쓸 수 있음. 다만 디자인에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가성비 하나는 최고. 마음에 드니깐 별 5개.